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오 편입니다. 시편 육십오 편 일 절로 십삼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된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 은택으로 한 해를 관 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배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시편 일 절과 이 절에서 이렇게 시작합니다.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린다. 네, 지금 사람들이 그 시온에 모여서 찬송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어, 마치 예배를 앞두고 있는, 예, 그런 모습인 거죠. 또 계속해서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서원을 하고 낙헌제를 드리겠습니다. 또 어떤 예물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 기도의 응답을 다 받고 나서 또 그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그런 문제들이 해결되고 나서 그 서원을 갚기 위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서원을 이행하려고. 또 이 절에서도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앞에 모든 육체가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끝은 어떻게 끝납니까? 십삼 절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찬송이 기다리고 있고 맨 마지막에서는, 처음 시작할 때는 찬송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맨 마지막에서는 즐거이 노래하리이다. 그래서 이 처음 시작부터 끝까지 이 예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예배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 안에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기에 그렇게 예배를 받으실 만한가 하는 것을 이제 세 가지로 요약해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사 절까지의 말씀 속에서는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는, 즉 사, 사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죄악이 나를 이겼다는 것은 그 죄의 그 압도적인 힘에 우리가 그 넘어가서 죄를 지었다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셨습니다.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다. 우리의 힘으로는 죄를 이길 수가 없지만 또 때로는 우리가 또 약해져서 그 죄, 죄에 넘어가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의 허물을 용서하셨다는 거죠. 그러면서 사 절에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정말 정직하고 깨끗하고 흠이 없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가까이 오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사죄의 은총을 받은 우리가 얼마나 복이 있는 사람입니까? 우리는 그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우리는 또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께 예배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는 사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두 번째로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통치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은 이제 땅의 끝, 또 먼 바다가 나옵니다. 즉 앞에서는 주의 성전에 살게 하신 자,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 즉 하나님의 성전에 가까이 있는 이 사람들뿐만 아니라 땅의 끝, 모든 바다, 먼 바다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을 예배하기에 어, 그 하나님은 합당하신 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통치하신 하나님, 어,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신 하나님, 엄위하신 일, 정말 크고 놀라운 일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정말 크고 놀라운 일로 응답하시는 분인데 그 엄위하신 일이 어떤 것인가, 육 절부터 이제 칠 절, 팔 절까지 나옵니다.
어, 육 절에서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고 권능으로 띠를 띠시는, 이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권능으로 다스리시는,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신 거죠. 그래서 칠 절에서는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예, 이것은 바로 이 혼돈의 세력, 어, 모든 재난, 어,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어, 이 통치하시고 제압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겁니다. 아, 아마 이 구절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이 시편이 이제 후대에 그 앗수르의 침략으로부터 히스기야가 구원을 받고 지은 시가 아닌가 이렇게 추정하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즉, 이 바다의 설렘, 물결의 흔들림, 이런 혼돈, 재난뿐만 아니라 만민의 소요, 어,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게 하는 또 침략하는 그런 모든 악한 세력들로부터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는 거죠. 그 모든 것들을 진정시키시고 또 제압하시는, 어, 그런 하나님. 어, 그래서 팔 절에서는 땅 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신다. 모든 해와 달과 또 이런 모든, 어, 사시사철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운행하시고 그 속에서 모든 이 재난들을 하나님께서 제압하시기 때문에 또 모든 악한 세력들을, 어, 이 사탄 마귀까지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기 때문에 또 이 세상의 질서가 유지되어지고 우리가 평안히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통치하시는 하나님, 또 창조주 하나님, 능력으로 권능으로 이 세상의 질서를 유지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마지막으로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에서는 우리 하나님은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예, 이제 구 절부터는 어, 굉장히 그 시적인 언어들이 우리의 풍요로움을 어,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계속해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어, 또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은 기름방울이 떨어지마. 십일 절에 있는 말씀, 한 해를 관, 관씌우신다는 것은 바로 이렇게 추수하고 모든 것을 다 이제 저장하고 편히 쉬는 그런 모든 것이 완성되어진 그런 순간이라는 겁니다. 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셔서 땅을 예비하신, 그러니까 늦은 비와 이른 비를 주시고 또 해를 쬐게 하시며 그래서 이 추수할 곡식을 넉넉하게 우리에게 하시는, 우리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땅에 그저 자연 만물들이 그저 그렇게 자연의 위치에 따라, 이치에 따라서 이렇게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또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비를 내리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추수할 곡식, 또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시고 채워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필요한 것들을 풍요롭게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어, 이런 이 세 가지 영역들이 사실 우리의 모든 삶에 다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죠. 우리의 죄의 문제, 우리의 영적인 문제들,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우리의 힘을 넘는 그런 이 그 초자연적인 권세들이나 또 모든 재난들로부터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이 자연의 모든 이치까지도 하나님 주관하십니다. 우리가 찬송 그 가사에 그 복음 찬송에 있는 것처럼 모든 것이 은혜, 우리의 호흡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이건 전혀 과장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미치고 있기 때문에 그 은혜 안에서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예배하는 자, 찬송이 시온에서 기다린다고 했는데 항상 우리 입에서 찬송이 넘쳐나고 또 기도와 또 우리의 소원을 이행하는 것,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넘쳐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넘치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인해서 또 예배가 많이 위축되었습니다. 가정에서 또 이렇게 온라인으로 우리가 또 예배에 참여하고 있지만 이제는 또 코로나가 또 속히 진정되어지고 우리가 현장에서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이런 시기가 이제 곧 속히 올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이미 현장 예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예배에 참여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어, 감사한 일인지, 또 우리가 자유롭게 하나님께 찬송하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것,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또 지금까지 우리가 예배, 온전히 예배하지 못하고 나태한 것이 있다면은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를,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사죄의 하나님, 또 모든 이 자연 질서를 통치하시고 우리 모든 재난으로부터 보호하시는 어, 우리 통, 통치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삶을 윤택하게 하시는, 복을 주시는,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시면서 또 예배에, 어, 우리의 예배에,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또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는 그런 예배자로 어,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상황들을 돌아볼 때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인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주님을, 주님을 근심하게 하고 또 죄 가운데 빠질 때가 있지만은 하나님은 우리를 붙드시고 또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며 또 우리가 넘어졌다 할지라도 우리의 허물을 용서하시고 또 주님 앞에 가까이 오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용서하시고 또 우리의 모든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또 우리에게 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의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 예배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가 나태해지지 아니하고 또 주를 멀리하지 않고 주님을 가까이하며 주께 예배하는 예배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